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I'm motivated by a mix of
테이크 안 하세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얼룩분들 구독과 좋아요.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nna do it.
다시.
역시 유쾌한 하루 마무리. 정화가 진짜 이뻐요, 얼굴이. 됐지?
우와.
두 개씩 먹고 남은 이 단무지 이용해서
사장님, 테이크 안 하세요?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얼룩TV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초반부에
좀 지루한 타임이긴 한데 많은 그거 보고 끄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제가 봤는데.
구독이 지금 올린 지 1시간 가까이 됐는데 11회입니다. 11회.
오호호.
부진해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요.
아하하하.
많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경주 씨 어디 가요?
저희 퇴근하는 길인데, 저희 퇴근하는 길 가는 길에 이제 뭐 저희 친하게 지내는 사장님들, 제가 좋아하는 형님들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I wanna do it. <laughs> 띵동 벨트 아시죠? 여러분 어릴 때 벨트 해보신 경험 있으실 거야.
아, 당연하죠.
제가 또 한 빠름 하거든요.
또 한 번. <laughs> 다시. <laughs>
역시 유쾌한 하루 마무리. 선생님, 유튜브 병입니다.
네. <laughs>
<laughs> 이게 근데 우산이 이게 바람씨가 선물해 주셨거든요.
네.
근데 이게 와, 원래 이런 거예요?
<laughs> 정화님께서 구독됐지? 라고 댓글 달으셨어요, 유튜브에.
정화님? 정화, 근데 정화가 진짜 이뻐요, 얼굴이. 됐지? <laughs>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제 눈 뜬 거 봐.
책 편지 10분 만에 지침.
제 책 읽는다며. 사장님 날씨가 많이 덥죠?
아, 더운데 이게 계란이 익네 얘. <laughs> 아유, 기름 소리가 잘잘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익는지 진짜 실제로 익는지.
지금 서 있은 지 50분 됐거든요.
실제로 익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50분 되니까 자글자글하게.
오, 진짜 익네?
냄새 좋습니다. 사장님 뭐 보세요?
대한민국 축구를 너무 잘해가지고 공에 취해 있습니다. 취해 있어요.
그거 찍어가지고 그냥 출력하니까 그래.
와.
우와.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저희는 오늘 가벼운 몰래카메라를 해볼 건데요. 지금 이제 저희가 방금 분식 먹고 남은 이 단무지를 이용해서 바람씨를 놀릴 겁니다.
아, 어디 나오실 거예요?
레몬통이에요. 바람씨가 언제 알아차릴지. 일단 단무지에 신물을 다 뺄 거예요. 왜냐면 혹시나 위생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뜨거운 물로 단무지 신 거를 <laughs> 잠깐만 헷갈린데요.
아, 한번 예.
<laughs> 일단 짠지 확인해 볼게요. 아직 짜요. 아직 짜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laughs> 여기 레몬통 있죠? 레몬통에 단무지를 하나 숨겨 놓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주문해 주세요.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요 레몬 뒤에 요렇게. <laughs> 절대 몰라요. 절대 몰라요.
어딨지?
어디 가지? 절대 몰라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게 어디 있게.
잠깐만, 진짜 어딘지 모르겠는데. 진짜 모르겠어. <laughs> 진짜.
아, 거짓말하지 말고.
아, 뭔지 알겠다.
오케이.
이거 모를 것 같은데 이거 한 달 뒤에 알 것 같은데.
여기요.
내일 레몬 슬러시가 많이 나가야 될 텐데.
아, 내일 저희 요새 효자 상품이기 때문에 네, 레몬은 충분히 얘를 알아차릴 정도만큼은 나갈 거라고 예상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와, 근데 진짜 모르겠다.
하면서 저는 바람씨의 그 반응을 지켜볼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주문 받는 것 같아요. 저 혼자 아 그거 불 왜 해 갑자기? <laughs> 놀랬잖아.
에이, 괜찮네.
아니야, 다 탔네.
맞네.
녹았어 아예. 콘센트가.
약간 자두에이드 맛도 좀 나고.
뭐라고?
자두에이드.
아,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댄싱과 함께.